안녕하세요, 롤라입니다. 이번엔 밀가루로 떡이나 수제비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저는 LA에 살고 있기 때문에 떡이나 그런 것이 아쉽지 않은데요. 가끔 떡볶이 같은 게 먹고 싶기도 한데 굳이 밖에 나가기 굉장히 귀찮을 때도 있고, 또 저처럼 LA에 살지 않는 떡을 구하기 힘든 곳에 살고 계시는 분들은 인터넷으로 떡을 주문하실 수도 있겠지만 그냥 아쉬운 대로 그 떡 질감이 나도록 밀가루로 만들 수도 있거든요. 물론 사는 떡하고는 천지 차이입니다. 하지만 좀 쫀득한 그런 수제비나 아쉬운 대로 떡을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재료는 간단합니다. 밀가루, 그리고 밀가루 강력분이 필요하거든요. 밀가루 강력분은 마켓에 가면 bread flour라고 써 있어요. Bread flour라고 써진 그 밀가루를 사용하시는 게 더 쫀득하고 찰진 수제비나 떡을 만들기에 적합합니다. 저는 이렇게 사고 나면은 이런 락앤락이나 통에 따로 담아서 보관을 합니다. 그리고 필요한 것은 물입니다. 이렇게 물을 컵에 담아서 조금 전자레인지에 데워줄 거예요. 밀가루 강력분을 큰 그릇 볼에다가 적당량 만들려는 양만큼 덜어줍니다. 그리고 데운 물을 조금씩 조금씩 부어가면서 물이 너무 많아지지 않도록 반죽을 해줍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손가락으로 먼저 슬슬슬슬 섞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처음부터 손을 더럽히지 않으니까. <laughs> 숟가락으로 섞어주다가 어느 정도 뭉치는 것 같으면 손을 이용해서 반죽을 해줍니다. 최대한 여러 번 치대어가면서 정말 열심히 반죽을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요. 그렇게 해야지만 쫀득하고 그런 맛있는 식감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반죽을 하다가 물이 좀 너무 많다 싶으면 조금씩 밀가루를 더 첨가해 주시면 되고요. 밀가루가 너무 많다 싶으면 물을 좀 더 넣어주시면 됩니다. 반죽을 쭉 떼어냈을 때 이 정도 질감이면 충분한 것 같아요. 다 된 반죽은 랩을 씌워서 냉장고 안에서 적게는 2시간, 길게는 이틀 정도 숙성을 시켜주세요. 그래야 더 쫀득해지거든요. 숙성이 다 된 반죽은 꺼내서 바닥에 밀가루를 좀 뿌려주시고 각종 모양으로 반죽을 성형해 주세요. 이렇게 납작하게 눌러서 밀대로 밀어서 국수처럼 잘라주셔도 되고요.
이렇게 길게 늘어뜨려서 작게 자른 다음에 그 조랭이떡 아시죠? 이렇게 조랭이떡 모양으로 만들어 주셔도 좋습니다. 그렇게 각종 모양으로 성형한 반죽은 끓는 물에 기름을 좀 살짝 두른 다음에요. 하나하나씩 담가 넣어서 끓여줍니다. 떡을 넣으면서 서로 들러붙거나 아니면 냄비에 들러붙지 않도록 종종 이렇게 저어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10분 정도, 10분에서 15분 정도 끓여서 떡을 익혀줍니다. 그렇게 끓여주신 떡은 체에 걸러주시고요. 찬물로 한번 헹궈주세요. 그럴듯해 보이나요? 만들어 놓은 양이 많다면 이렇게 그릇 위에 랩을 씌우고 그 안에 지금 먹지 않을 남은 양을 담아주세요. 그러고는 식용유나 참기름이나 이런 기름류를 발라서 버무린 후에 잘 싸서 냉동실에 보관하면은 떡이 불지 않고 필요할 때 꺼내서 더 삶아서 먹을 수 있습니다.